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까지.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한번 인사하시죠. 시작. 주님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아멘. 예, 제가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숨이 헐떡거리네. 숨이 헐떡거려요. <laughs> 이게 지금 호흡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지, 아이고 참, 이 마스크를 쓰고 이 얘기한다라고 하는 거가 이거 보통 일이 아니겠습니다. 이게. 예, 마스크를 딱 쓰니까 요즘 사람들의 모습이 표정을 모르겠어요. 표정을. 웃는 표정인지 아니면은 화낸 표정인지 눈만 보니까 제대로 알 길이 이렇게 없습니다. 예, 오늘 예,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 후 마지막 주일을 오늘 이제 보냅니다. 보내고 다음 주일부터 교회력이 바뀌어가지고 강림절, 그러니까 주님 오시는 그런 절기를 지키는 강림절, 대림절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이제 지키게 됩니다. 온 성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에다가 기름을 잘 이제 예비하면서 주님과 아름다운 만남을 갖기 위하여 최선의 신앙의 영주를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먼저 축복합니다.
에, 오늘의 현실 속에서 어, 참 이렇게 이제 대면 예배도 드리고 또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대면 예배를 드리든지 아니면 영상 비대면 예배를 드리든지 중요한 거 뭐냐? 예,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거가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그게 문제예요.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어. 있는 자리에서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이것이 이제 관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교회 교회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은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졌어요. 사역, 일, 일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졌어요. 다만 그냥 예배만 드리거든요. 예. 일이라고 하는 것, 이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멈춰져 있는 그런 어떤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두 여인이 나오는데, 특별히 마리아라고 하는 그 마리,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는데, 이 마르다가 일에 굉장히 분주해서, 분주해서 예수님 발 앞에 앉아있던 그 마리아를 향하여서 명령해가지고 나, 나보고 좀 일을 좀 도와주라고 해라. 어, 그렇게 이제 당부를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사십이 절에 보면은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 마르다 그 집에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는 어떤 물질적인 어떤 섬김, 어, 물질적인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로서 그 예수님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을 알기를 원하여서 그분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예, 그러한 예, 모습을 우리들이 이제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말씀을 참 그 청종을 잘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적어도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뒤에 이 마리아가 들을 때 예수님이 말한 것 중에 적어도 한 네 번 정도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 본인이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하여서 이 마리아, 이 마리아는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죽으심에 관한 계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 그래서 그 계시를 받고 그가 가진 그 소유, 가장 좋은 것을 부어드릴 기회를 이제 찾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표시가 안 됐지만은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마태복음의 문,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인이, 그 한 여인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마리아입니다. 한 여인, 그 마리아가 마태복음에서는 머리에다 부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발에다가 부었다고 했어요. 예. 머리에 붓고 발에 붓고 이렇게 이제 부었는데, 거기에 대하여서, 거기에 대하여서 제자들이 마리아가 부어드리는 그 마리아의 사랑에 대하여서 낭비, 낭비로 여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낭비로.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좋은 일을 했다. 좋은 일. 어, 좋은 일을. 내 장사를 위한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죠. 이렇게 이제 예수님 이후에 많은 시간들이 흘러갔어요. 그런데 이런 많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수많은 귀한 생명들이 주님을 향해서 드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귀중한 보물들도 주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높은 지위, 어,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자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주님께, 주 예수님께 많은 것이 드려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마리아의 향유가 부어지는 이 부어짐도, 부어짐도 아주 달콤하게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간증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아름답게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은 마태복음 십삼, 이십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얼마나 그 마리아의 그 헌신이 아름다웠기에 이 복음이라고 그랬어요. 이 복음. 이 복음이, 이 복음이 전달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도 전달이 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이, 어, 부활하시고 그리고 또 다시 오심, 이런 어떤 것이 복음 아닙니까? 예.
성경에는 복음 얘기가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복음 이야기. 복음 이야기는 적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죠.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예요. 이게 복음 이야기예요. 오늘 마리아의 얘기는 뭡니까? 마리아가 주님을 사랑하는 이야기예요. 적어도 온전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이 두 복음이 있어야 돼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야기, 그거에 대한 감동이 있어야 되고, 그 감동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이야기, 마리아의 얘기, 이것이 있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에, 오늘 본문에 이 마르다와 마리아 두 여성도들을 통해서 두 가지 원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원칙. 하나는 은혜의 원칙, 또 하나는 율법의 원칙. 예, 이 두 가지 원칙이 이렇게 있어요. 어. 율법의 원칙은 마르다를 보면 압니다. 마르다. 마르다. 왜? 왜 일을 안 하느냐? 마르다는 이렇게 얘기하는, 이게, 이게 율법 속에 있는 모습이에요. 왜 와서 돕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당신들은 못하느냐? 막 정죄를 하는 거예요. 이 율법의 원칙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음. 여러분, 일이라고 하는 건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할 수가 있어요. 어. 일이라고 하는 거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 일을 하면 기뻐하겠지. 하지만 주님은, 주님은 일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십니다. 할렐루야. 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우선적으로. 성경 가장 앞에 부분 보면은 나름대로 가인이 제사를 드립니다. 아, 내가 이렇게 제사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면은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하면 기뻐하겠지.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이 그 제사를 받지 않았어요. 주님은 결코 그 제사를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자기의 뜻과 뜻과 맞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뒤돌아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헌신짝처럼 버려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이 은혜의 원칙이 있습니다. 은혜의 원칙. 오늘 본문에 이 마리아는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이 나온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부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이거예요, 이거. 어. 아깝지가 않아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감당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사랑하니까 자기 목숨까지도 내놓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순교자. 그 순교자들의 거기에는 주님을 극도록 사랑하는 것. 그거에 대한 표현이 그냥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자기 생명까지 바치는 거가 아깝지를 않아요. 그냥 바치는 거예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에 그 나오는 목적, 신앙생활하는 거 목적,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나오는 목적, 신앙생활하는 목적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우선이 돼야 돼. 할렐루야. 교회에 나오는 목적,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다른 어떤 것에 있으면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거, 그 어떤 것이 아니면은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신앙생활 멈추든지 교회를 안 나오든지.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는 거에 대한 목적이 있으면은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그거예요. 이게 은혜의 원칙이에요, 이거가. 다른 목적이 선행되면은 언제든지 떠나갑니다. 주님을 먼저 사랑해야 돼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 주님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먼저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거예요. 바로 이거. 순수하고 단순하게 주님을 사랑하는 거. 우리가 특별히 이제 오늘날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가.
오늘 본문 이십칠 절, 그리고 본문 앞부분에 이십칠 절에 보면은 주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순서가요, 먼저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먼저 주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사랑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앞장서서 따라갔던 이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그런 창피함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사용하기 위해서 택하셨기 때문에 다시 그 소명감을 불태워야 될 거 아니에요. 실에 빠져있는 베드로를 찾아오는 거예요. 와서 주님이 뭐를 확인하느냐? 사랑을 확인하는 거예요, 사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어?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이 먼저예요, 사랑이. 할렐루야. 사랑이 있은 뒤에 사역이 뒤따라오는 거예요. 사역이 먼저가 아니에요. 네. 두 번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때 내 양을 치라. 사랑 이후에 사역이 뒤따라오는. 세 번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어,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충전시켜야 될 게 뭐냐면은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극도로 사랑하는 거예요. 일곱 귀신 들렸다가 어, 치유함을 받은 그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사랑했어요. 주님을 극도로 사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도 없어요, 벌써요. 무서움도 없어요. 남자도 무서워하는 그 새벽 어두운 시간에 무덤을 막 찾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무덤을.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 그 두려움, 무서움 이런 것들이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극도로 사랑하니까 결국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첫 번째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엄청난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사기에 보면은 오 장에 보면은 드보라라고 하는 사사가 나옵니다. 어, 드보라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바락을 또 동행해가지고 승리를 하잖아요. 근데 승리를 하는데 승리를 하면서 그 사사기 오 장에서 전승가가 나옵니다. 이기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전승가가 나옵니다. 그, 그 주님의 대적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 대한 복주심에 대한 그런 어떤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정말 귀한 말씀이 뭐냐면 해가 힘있게 돋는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해가 힘있게 돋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가 이렇게 떠오르는 걸 봤, 봤습니까? 얼마나 힘차게 솟아오릅니까? 어, 그 어둠을 뚫고 밝고 환하고 영광스럽게 팍 빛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은 해가 돋는 것 같다라고, 해가 돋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성경에는 적어도 세 곳에, 세 곳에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태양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어요. 태양. 태양에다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잠언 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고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돋는 햇살 같아서. 의인, 의인, 의인. 하나님의 사람, 의인은 돋는 햇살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햇살. 얼마나 멋집니까?
두 번째는 사사기 오늘 드보라의 노래 오 장 삼십일 절. 여러분들 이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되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주를 사랑하는 자는 해가 힘있게 돋는 것 같이 해달라고 얘기해요. 세 번째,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을 보면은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리라. 할렐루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너무너무 멋져요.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은 해가 지는 것 같아서는 안 돼요. 어. 오히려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은 해가 떠오르는 것, 떠오르는 것 같아, 떠오르는 것 같아. 우리가 어디에 있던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밝은 빛을 비춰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밝은 빛을 비춰줘야 돼요. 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뭐 바쁜가 이거에 관계없이 이것 때문에 우리는 바쁘고 상황이 어떻고 그 형편에 관계없이 우리의 영을 막 불살라야 돼. 영이 막 타오르게 해야 돼. 어. 그걸 해야 돼, 이게. 특별히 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사람들의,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영적인 상태가 메말라가고 그냥 시들시들해지고 이렇게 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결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경건에 이르도록, 이르도록 더 자신을 연단시키고 훈련시켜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극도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언택트 시대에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어, 그렇게 하여서 많은 그 사람들에게 이야, 저 사람은 어? 이 시대에 어떻게 저렇게 어? 말 그대로 해가 돋는 것처럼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가, 어, 뭔가를 궁금증을 주면서 주님을 믿으라고 복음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심령들마다 주님을 사랑하는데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마리아처럼 주님을 극도로 사랑하니까 주님께 전혀 드리고 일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영광으로 드러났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불붙어 올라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헌신이 뒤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샤론의 꽃 예수 우리 안에 피어나서 무엇보다도 주님을 극진히 사랑하는 마리아처럼 이 땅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 예수님 사랑하겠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